진이야, TV 켜줘. 진이야, 유튜브 켜줘. 진이야, 삑삑이 소리 검색해줘. 진이야, 재생해줘.
뭔 개소리야!
신문물을 경험하고 삑삑이 소리에 반응하는 연탄이를 찾았습니다. 그래서 연탄이가 어떤 상황에서까지 반응을 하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. 삑삑이 소리를 들려주기 전에 연탄이를 부르는 가장 쉬운 방법인 제 목소리로 연탄이를 불러봅니다.
연탄,
카메라 앞이라 부끄러움을 타는 것 같아 한 번 더 불러봅니다.
연탄,
역시 연탄이를 부르는 기본은 제 목소리입니다. 오늘따라 카메라 앞에서 부끄러움을 많이 타나 봅니다. 그래도 정신없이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니 내 눈가가 촉촉해집니다. 알도 안 먹힐 삑삑이 소리를 들려줘 보겠습니다. 예상 못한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으려 했는데 그 좋아하는 장난감까지 내려놓습니다. 그렇게 소리가 나는 곳을 뚫어져라 응시합니다. 쉬고 있는 연탄이를 불러내 또 삑삑이 소리를 들려줍니다. 소리의 근원지를 찾으려고 책상 위까지 감히 손을 올립니다. 예로부터 자기보다 윗사람이 있을 경우 상위에 손을 올리지 않는 게 예의지만 귀여움이 5조 5억임으로 봐줍니다. 숨막히는 뒤태는 1+1입니다. 귀여운 건 여러 번 봐야 한다지만 이건 짤로 만들어서 매일 보고 싶습니다. 그렇게 몇 번을 반복하다가 연탄이와 잠자리에 들었습니다. 날도 추워서 연탄이를 끌어안고 자고 싶어서 불러봅니다.
연탄, 연탄, 연탄아.
불러도 안 오길래 다시 삑삑이 영상을 틀어봅니다.
연탄, 연탄아, 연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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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탄.